안녕하세요, 페이퍼 아티스트 데브입니다. 오늘은 후원 도면 리뷰 진행해 보려고 합니다. 사실 후원을 시작한 지 좀 됐는데 알렉스입니다. 알렉스, 여러분들 잘 아시지만 주머니 속의 전쟁 건담 0080에 나오는 주역 기체로서 사실 전투 장면이 마지막 한 번밖에 안 나옵니다. <laughs> 근데 OVA고 뭐 애니메이션 자체의 스토리가 워낙 짧아서 잠깐 나왔다가 그치는 그런 느낌이지만 그래도 임팩트 있는 캠프와의 전투라든지 아니면 마지막에 자쿠 F타입 2와 같이 막 마지막 장면 잊을 수 없죠. 크리스라는 여자 파일럿이 또 등장하는데 주역 기체가 여자가 타는 것도 좀 재밌어요. 그죠? 예, 물론 테스트 파일럿이었지만 이 알렉스가 개발된 배경이 그때 당시 1년 전쟁 막바지에 아무로레이를 위한 전용 기체, 그러니까 뉴타입 전용 기체라기보다는 아무로레이의 반응 속도에 맞게 움직일 수 있는 그런 기체를 개발하자라는 개념으로 만들어진 그런 기체였죠. 중요한 것은 이게 극비상황이었고, 그래서 사이클롭스 부대가 계속 추격하는 내용이 건담 0080의 주된 내용인데, 거기에서 어린아이의 눈으로 비친 참 그 시선도 괜찮았고 굉장히 좋은 애니메이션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여러분들도 한번 기회 되면 보시기 바랍니다. 근데 이게 알렉스가 최근에 트와일라잇 엑시즈 때문에 <laughs> 다시 한번 등장하나 했는데 정말 프라에서 대참사가 <laughs> 일어났죠. 네. 그래도 나름 얼굴은 이쁘던데, 그죠? 네, 아무튼 각설하고 오늘은 이지 리부트 시리즈로 나온 알렉스입니다. 그동안 알렉스 도면이 꽤 많이 있었어요. SD도 꽤 있었고, 그리고 풀 스케일의 50cm급 도면도 은근히 있었습니다. 곰팅이님이나 아니면 다른 분께서 디자인한 게 있었는데, 사실 알렉스가 많은 분들이 선호하는 기체는 아닌 것 같아요. 특히 이 초밤 아머 때문에 그게 좀 호불호가 좀 갈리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 초밤 아머를 좋아하는 분들은 굉장히 좋아하기도 하고, 애니메이션 좋아하는 분들은 좋아하긴 하지만 뭔가 디자인이 조금 오버스럽다는 느낌 때문에 호불호가 많이 갈렸던 기체이긴 합니다. 그래서 그런지 알렉스가 지금 후원이 시작됐는데도 도전하시는 분이 많이 안 보여요. <laughs> 금방 만들 것 같은데 <laughs> 라는 생각도 듭니다. 갸길님의 이지리부트 시리즈는 언제나 그 스케일과 크기가 거의 동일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약간의 호환되는 느낌도 좀 있는 그런 느낌도 좀 있는데, 뭐 어쨌든 우주세기를 기준으로 계속 나아가고 있어요. 처음에 V작전 세트 3대 했죠. 그 다음에 그리프스워 세트 4대 하고, 이제 이 8번째로 알렉스가 됐는데, 그 다시 역사가 되돌아간 느낌도 좀 들지만, 아무튼 이 알렉스가 우주세기라서 선택을 하신 것 같고, 갸길님이요. 그리고 나름 또 초밤 아머를 제외하면 간단하게 등장할 수 있는 거라서 이렇게 만들어진 것 같습니다.
이지리부트 시리즈에 대해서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거는 쉽게 만들면서 멋있게 만들자는 것, 이게 중간에 어떤 부분을 찾아나가는 그런 시리즈이기 때문에 초보분들도 쉽게 도전하는 것을 의미를 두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막 각이 심하게 많이 들어가거나 그런 것을 많이 지양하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한 번쯤은 도전해 보셨으면, 이 후원 도면이라서 가격이 부담스럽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드시는 분도 있는데, 물론 출력본도 없으니까 이제 어디서 뽑으냐 뭐 이런 초보분들의 고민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도 저렴한 후원 가격에다가 그렇게 많은 장수가 들어가지 않는, 20장 가까이 들어가는 이 많은 장수가 들어가지 않는 그런 시리즈이기 때문에 한 번쯤은 도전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건담을 시작하시는 분들이 꼭 한번 도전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참고로 저도 만들고 있는 중입니다. 지금 현재 조금씩 만들고 있어요. 그래서 어느 정도 진행이 되었고, 제가 인스타그램을 꾸준히 하고 있거든요. 근데 인스타그램에 페이퍼홀릭 검색하시면 나오기 때문에 인스타그램에 제가 중간중간 제작기를 간단하게 올리고 있습니다. 카페에는 올리려면 조금 번거롭기도 한데 인스타그램은 조금 폰으로 금방 올려서 쉽더라고요. 근데 카페에서도 제가 올리겠지만 여러분들 혹시라도 인스타그램에도 한번 방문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요. 자, 아무튼 이 알렉스 한번 봅시다. 뭘 보느냐? 역시 피디오죠. 이 피디오를 봐야 되겠죠. 자, 알렉스입니다. 예, 전체적으로 느낌 자체가 SD와 같은 뭔가 좀 귀여운 스타일도 어느 정도 있으면서 또 풀 스케일의 스타일을 또 살리기 때문에 엄밀히 따지면 약간 half SD 같은 <laughs> 그런 느낌이 조금 있죠. 머리가 그렇게 작은 건 아닌데 그렇게 너무 크지도 않고, 예, 그런 느낌이 좀 있어서 나름 많은 분들이 선호하는 비율이라고 하더라고요. 자, 제가 봤을 때 이 이지 리부트 시리즈들은 대부분 대동소이한 난이도를 가지고 있습니다. 아주 낮은 난이도라고 볼 수 있는데 이 알렉스는 은근히 딱 보면 되게 쉬워 보이죠. 예, 쉽습니다만 그런데 함정이 있어요. 무슨 함정이냐? 바로 이겁니다. 야, 이게 좀 강력해요. <laughs> 생각보다 이걸 많이 말아야 되고 많이 만들어야 됩니다. 이게 조금 저도 지금 이만큼이 지금 거의 몸통부, 제가 지금 진행하고 있는 게 지금 몸통부인데 백팩을 했습니다. 이제 백팩에만 이게 버니어까지 치면은 이게 몇 개야? 지금 벌써 6개 들어가죠? 근데 또 여기 앞 스커트에 3개 들어가죠? 뒤 스커트에 2개 또 들어갑니다. 그러면서 그 어깨에도 4개가 들어가게 되고 다리에도 또 들어갑니다. 이제 꽤 많은 이런 원형 타입이 있어요. 이걸 은근히 그 릭디아스나 이 백식에 이렇게 파이프 많은 거가 좀 어렵다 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은근히 이거 버니어 만드는 거 힘들어 하시는 분 많거든요. 근데 이게 어려운 타입은 아닙니다. 그냥 둥글게 되어 있어서 이런 둥근 부분에다가 이렇게 끼워 넣는 방식으로 되어 있어서 이게 자체가 난이도가 굉장히 높다, 어렵다 이런 느낌은 별로 없어요. 문제는 이걸 갸길님이 단면 처리를 다 해 놓으셨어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플랩이 없다는 소리죠. 그렇죠? 여기 보시면 이렇게 지금 접착이 되어 있는데 어느 곳에서 플랩이 없습니다. 이건 장점이에요. 왜냐하면 플랩이 있으면 이 종이 자체 두께 때문에 단차가 바로 생깁니다. 단차가 생겨서 이걸 동일한 크기로 말면 끼워졌을 때 불룩 튀어나와서 굉장히 보기가 안 좋아요. 그리고 종이 자체가 이렇게 겹겹이 붙여지는 느낌이라서 이 단면 자체에 그 노란색 원 테두리가 굉장히 보기 안 좋아져요. 그래서 이거를 미리 그냥 단면 처리를 하라 해서 플랩을 싹 없앴습니다. 요거 여러분 버니어 만드실 때 어려운 분들은 이 방식이 좋습니다. 은근히 편해요. 왜냐면 이걸 만들 때 단면부에 목공풀 순간 접착제로 하시면, 단면 접착을 보통 순간 접착제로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것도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순간 접착제보다 목공풀이 훨씬 더 깨끗하고 만들기 쉬워요. 그래서 단면 쪽에 목공풀을 바르고 그 위에 이렇게 덧붙이는 방식인데, 그냥 끼워 넣기만 하는 방식인데 은근히 편합니다. 그래서 저 자체는 이게 어렵지 않고 제가 또 즐겨 하는 방식 중에 하나예요. 저는 이제 플랩 자체를 다 날려버리고 단면 접착으로 버니어라든지 이런 둥근 부분들을 거의 대부분 하고 있는데, 이런 방식이 여러분 생각보다 굉장히 좋아요. 물론 손커팅으로 자를 때는 스트레스입니다. <laughs> 이렇게 둥근 부분을 정확하게 자르기가 쉽지가 않아요. 그리고 거기에다가 이건 작기 때문에 가위로 자르기가 더 어렵습니다. 이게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이 가위로 할 거냐 칼로 할 거냐부터 고민하는 분들이 간혹 계신데, 이런 작은 부분은 칼이 최고예요. <laughs> 칼밖에 없습니다. 근데 칼로 이렇게 둥근 부분을 잘라내는 게 조금 어렵다는 거죠. 그렇지만 이렇게 잘라내고 만들어야지만이 깔끔하게 나오는 부분인데, 이게 은근히 많아요. <laughs> 굉장히 전면에 막 몸뚱아리부터 팔다리에 다 있으니까 이게 이 알렉스에서는 가장 난이도가 높고 가장 좀 스트레스를 주는 부품이 아닐까 하는 생각이 좀 듭니다. 그렇지만 전반적으로 봤을 때 난이도는 그렇게 어렵지 않다. 왜냐면 여기 보시면 노란 부품 있죠? 근데 찍었을 때는 굉장히 큰데 같이 연결되는 붙이는 부분과 같이 봤을 때는 작죠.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뒷부분에 그냥 덧붙이는 방식으로 디테일을 올리거나 색분할을 한 부분이 꽤 많이 있습니다. 여기도 있고요, 여기도 있고요, 그죠? 이런 식으로 편하게 돼 있어요. 굉장히 이지합니다. 이런 부분은 좀 쉽고요. 다만 이 원형을 끼워 넣기 위해서 안쪽으로 파내 들어가는 부분이 은근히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만 조금 귀찮아하지 않으시면 나름 만들 때 어렵지 않다라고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부분도 마찬가지로 언제나 이 갸길님이 주로 하시는 이게 단면 처리, 단면 접착 방식이죠. 이런 단면 접착 방식으로 되면 이 틈 사이가 약간 여유가 남기 때문에 풀을 너무 많이 쓰면 이 얇은 띠 부분이 약간 울어버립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접착하실 때 풀을 최소한 목공풀을 조금씩 짜는 것을 좀 염두를 해 두셔야 이게 좀 쉽게 되고요. 그렇다고 이걸 순간 접착제로 하게 되면 조금 아차하는 순간에 엉뚱한 곳에 붙여지기 쉽거든요. 그리고 파란색 부분을 만들고 난 다음에는 저 노란색을 넣을 방법이 없다는 것도 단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부분을 잘 생각하셔서 목공풀 선택과 이 풀을 붙이는 거, 이런 거를 좀 신경을 쓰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리저리 피규어를 보면서 말을 많이 했는데요. PDF도 한번 보도록 할게요. PDF 참 이 갸길님이 처음에 이 시리즈를 시작했을 때 퍼스트보다 점점 점점 이 매핑이 발전되어 가는 게 보이거든요. 이 알렉스는 그 매핑의 끝판왕 같은 느낌이 드는, 물론 이거보다 더 발전될 수 있는 요소지는 물론 있습니다만, 일단 이 머리에 있는 안테나 디테일부터 남다르죠. 약간 이 양각 느낌을 살렸어요. 예, 약간 이렇게 튀어나와 있는 느낌. 굉장히 좋습니다. 이게 꼼꼼하게 여기 덕트 부분에도 회색 테두리를 집어넣는가 하면 여러 가지를 정말 꼼꼼하게 잘 넣었어요. 그리고 그냥 네모나게 하고 이렇게 선 하나 긋고 말 수 있는 부분도 중간에 네모를 집어넣거나 이런 식으로 굉장히 꼼꼼하게, 특히 이 <laughs> 와, 지난번에 제가 제타에 대한 얘기를 했잖아요. 제타 이거 없다, 발칸 없다 이 얘기를 했는데 발칸 디테일을 너무 이쁘게 <laughs> 잘 집어넣어 놨습니다. 와, 이거는 진짜 최고인 것 같아요. 진짜 점점 발전하는 이 갸길님의 디테일, 데칼 넣는 능력이 진짜 보면 볼수록 아주 훌륭합니다. 그것뿐만이 아니라 패널 라인 방식으로 이쪽에 보시면 어깨에 버니어죠. 버니어 부분, 이 부분이 좀 이렇게 되어 있어요. 이런 부분까지도 꼼꼼하게 잘 했는데 여기에서 실수가 한 가지 있었습니다. 여기는 정상적으로 보이지만 여기 보이시면 여기 선 하나 보이죠? 아마도 다 수정이 되어 갔을 건데 저는 이거를 미처 생각을 못하고 출력을 해버렸어요. 미리 갸길님이 일러줬는데도 까먹고 그냥 했습니다. 여러분들은 그런 실수 없으시길 <laughs> 바랍니다. 자, 그 다음에 뭐 여전히 이렇게 꼼꼼하게 되어 있는 부분들이 정말 많습니다. 저는 그래서 만들면서 참 뭐라고 해야 되나, 참 든든하다 이런 느낌이 많이 들었거든요. 물론 저는 이제 이지 시리즈는 처음부터 끝까지 다 커팅기로 다 출력을 하고 출력하고 커팅한 다음에 이제 진행을 하기 때문에 그런 부분이 좀 없잖아 있지만 이렇게 한 번에 다 하고 나고도 더 추가할 게 별로 없겠다는 생각이 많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저는 만족스러웠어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아마 이 도면만큼은 만들면서 허전하다, 여기 더 추가할까 이런 생각이 별로 안 드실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아주 훌륭합니다. 특히 이 4라는 이 부분 있죠. 이 마킹이 은근히 있습니다. 이렇게. 근데 이게 어떤 분들은 똑바로 안 될 것 같다, 색깔이 잘 안 나올 수 있다 해서 이게 빨간색으로 추가를 하면 더 좋지 않을까 라는 생각에 요것도 추가를 해 두셨어요. 그러니까 허투루 되어 있는 부분이 없다는 거죠. 물론 저같이 레이저 프린팅을 하면은 이게 뭐 굳이 살을 그 펄지로 이렇게 자를 필요는 없겠더라고요. 근데 그런 부분까지도 배려해 둔 게 아주 마음에 들었습니다. 그런데 여기 보시면 이 파란색 부분, 이 부분이 조금 생소하면서 왜 이런 게 있지라는 생각이 드실 수도 있어요. 이게 뭐냐면 아까 PDO를 보면서 설명을 다시 한번 드려야 될 것 같은데, PDO 쪽에서 이 부분입니다. 그래서 이 부분이 조금 만들기가 저는 좀 어렵다기보다는 귀찮았습니다. 왜 귀찮았느냐, 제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저는 전부 다 커팅을 하고 작업을 했다 그랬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 부분을 그냥 커팅을 해버렸는데, 이 부분과 여기 안쪽, 목 안쪽 부분, 이 부분이 사실상은 결합이 되어야 됩니다. 예, 결합이 되는 게 만들기도 수월하고, 이게 부품 자체가 이제 단면으로, 한 면으로만 세워지는 거기 때문에 조금 튼튼하게 서 있을 수 있어요. 그런데 지금 보시다시피 단면 접착이 되어 있습니다. 예, 단면 접착으로 되어 있어요. 이거는 갸길님이 깜빡하셨다 하더라고요. 근데 깜빡하셨는데 아직도 수정 파일을 <laughs> 올려두시지는 않았어요. 촬영 기준으로. 근데 뭐 그건 어떻게 해야 될지 잘 모르겠지만 아무튼 이거는 여러분들 사실은 조금 수고로움만 더시면 돼요. 손 커팅을 하시는 분들은 이걸 자르실 때 이 아랫부분 있죠? 이 아랫부분에 플랩 모양으로 덧붙여서 커팅 하신 다음에 아랫부분에 이제 플랩을 만들어 두시면 됩니다. 그리고는 이 플랩이 접었을 때 흰색 부분 아래쪽으로 들어가도록 만들면 깔끔하게 만들어질 수 있어요. 커팅기를 돌리시는 분들은 아무래도 여기에 이제 플랩을 만들 수 있도록 일러스트를 조금 하셔야 되겠죠. 어쨌든 간에 이 아래쪽에 플랩을 만들고 작업하시는 게 좋을 것 같은데, 저는 일러스트에만 이게 빠지고 PDF에는 있는 거 아닌가 해서 확인을 해봤더니 제가 받은 PDF에는 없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여러분들도 확실히 있을지 모르겠지만 없다면 여러분 조금 수고롭지만 플랩을 만들어 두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여기 아랫부분에 선이 직선으로 되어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직선으로 되어 있는 거에 그냥 마름모꼴로 이렇게 디귿자 형식으로, 이 벌리는 디귿자 형식으로 이런 플랩의 모양으로 이렇게 덧붙여서 이렇게 좀 잘라 주시면 쉽게 플랩은 만들어지니까 일러스트를 하신다, 일러스트레이터에서는 선 옮기기 조금만 하시면 금방 되는 거니까, 여러분들이 만들어서 한번 해보셨으면 좋을 것 같네요. 어쨌든 굉장히 좋았습니다. 저는 상당히 이 진행 자체가 좀 빨리 되는 기분이 들고요. 색분할을 꼼꼼히 다 했는데도 불구하고 19장 밖에 안 되는 장수도 굉장히 흡족하고 <laughs> 마음에 듭니다. 그리고 거기에다가 아까 보여드렸다시피 꼼꼼하게 들어가 있는 데칼링까지 상당히 마음에 드는 그런 알렉스가 나올 것 같네요. 지금 현재 저는 파트 1, 보통 파트 1이라고 하면 이 몸통과 스커트까지인데 아직 지금은 이제 스커트 진행을 하고 있어요. 백팩은 상체에 붙어 있기 때문에 미리 먼저 만들었고요. 그래서 이제 스커트를 진행하고, 예상대로라면 이번 주 내로 만들어져서 지금 영상에 나가는 주대로 만들어져서 아마 다음 주쯤에는 실물 리뷰를 또 찍을 것 같긴 합니다. 근데 여러분들도 아무튼 보시다시피 굉장히 좀 스텝이 손 커팅을 하더라도 저는 이게 2주까지는 안 갈 것 같거든요. 그 정도로 작업량이 그렇게 많지 않아요. 장수가 19장 밖에 안 되기 때문에 굉장히 쉽게 진행이 될 수 있기 때문에 꼭 한번 여러분들이 도전을 해보셨으면 좋겠고, 이 이지 시리즈를 갈길님이 벌써 8개를 냈잖아요. 이제 8개를 냈다는 뜻은 뭐냐면 이제 알 만큼 안다는 거죠. 라인업도 많기도 하다는 거고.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많은 분들이 아직 조금 어렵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는 것 같아요. 아, 나 같은 사람이나 뭐 2, 3일 만에 만들지, 너나 그렇지 뭐 이렇게 생각하시는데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조금만 센스 있으신 분이라면 일주일만이라도 충분히 하실 수 있을 것 같으니까 여러분들도 한번 도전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네요. 오늘은 진짜 마치 홍보 영상 같이 <laughs> 찍었는데, 어쨌든 이 시리즈에 대한 개인적인 애착이 좀 있습니다. 이 시리즈는 물론 다른 분들과 함께 이제 고민해서 만들어진 시리즈이기도 하고, 결길님이 지금 거의 도맡아 하고 있는 시리즈이긴 하지만 이걸 하자고 결길님을 움직인 게 개인적으로 저라서 저는 이 시리즈가 많은 분들이 함께 즐기는 시리즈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도 한번 꼭 도전해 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영상이 좀 길었네요. <laughs> 자, 오늘 여기까지고요. 저희 페이퍼홀릭 많이 사랑해 주시고 구독 버튼 누르시면 영상 업데이트 빨리 확인하실 수 있는 거 아시죠? 좋아요, 응원, 댓글, 알람 부탁드리고요. 그리고 매주 화목토요일에 있는 라이브도 많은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그럼 여러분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